다음 원의 방정식을 x축 방향으로 2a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 평행 이동하게 된다면 다음과 같이 치환을 해서 나타낼 수가 있을 테고요. 그리고 이 원이 중심이 2,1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의 둘레를 2등분하게 되기 때문에 이 두 원의 관계는 다음과 같이 될 테고, 두 원이 만나는 두 점을 통해서 원의 둘레가 반으로 그렇게 된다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결국은 원의 중심인 2,2를 지나간다는 뜻이 되겠죠. 자, 그런데 두 원이 만나는 두 점을 통해서 무한히 많은 원의 방정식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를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었고요. 그 다음에 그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k가 마이너스 1일 때 그 직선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. 그렇다면 두 원을 일반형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, 그 다음에 이 일반형으로 나타낸 것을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나타낸 다음 k가 마이너스 1, 그렇다면 뭐 굳이 이렇게 나타낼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식에서 식으로 빼버리면 x제곱과 y제곱 항이 사라지게 되죠. 그러면 xy에 관한 1차 방정식이 될 테니까요. 그래서 다음과 같이 될 테고, 그 다음에 이것이 중심 2,2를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x 대신에 2, y 대신에 1, 그렇게 되면 식의 모양이 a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고, 모든 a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5분의 22가 됩니다.